반갑습니다. 오늘도 퇴근 시간에 맞춰가지고 여러분들께 영상 두 개를 올려드리겠습니다. 뭐 전에 시청자 분들께서 뭐 역사 이야기하면서 집안의 역사 이야기하면서 어, 박씨 역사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달라는 그런 요청도 있었고요. 또 어떤 분은 이제 김씨 관련된 영상, 지금 김수로왕의 그 가야 건국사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뭐 이제 언급해달라는 그런 요청이 있는데, 오늘은 시간을 좀 내가지고 박씨들 역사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일 부, 이 부로 전해가지고 일 부는 이제 지금 건국 과정의 박혁거세의 뿌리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이제 이 부에서는 일본 열도에서 이제 이런 이렇게 박혁거세에 관련된 내용, 그런 부분을 이 부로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어, 아시다시피 이제 박혁거세는 여러분들 보시면 박씨들은 다 이제 이 영상을 보셔야 되는데요. 어, 제가 이제 찾아보니까 지금 현재 천구백육십육 년 기준으로 박씨들은 삼백십오 개의 본이 있습니다. 삼백십오 개의 박씨들이 있는데 이 박씨들은 전부 다 박혁거세의 후손들입니다. 무슨 박씨, 무슨 밀양 박씨, 뭐 번남 박씨, 별아 많은 수많은 한 삼백여 개의, 뭐 제가 적게 박씨들이 적었다면 다 이름을 써주려는데 삼백 개 넘다 보니까 야 도저히 안 되겠다 해가지고 그냥 여러분들께 그냥 내용만 보여드릴 건데 보면요, 삼백십오 개의 본을 가진 박씨들은 전부 다 박혁거세의 후손들입니다. 그래서 이 영상은 기본적으로 삼백십오 개의 박씨들이 꼭 보지 않을까 그리 희망을 가지고 이제 강의를 해드리는데 보면요, 이 강의를 하게 된 이유는 뭐냐면 제가 이제 이런 역사 강의를 시민 강좌를 많이 하다 보니까 박씨들 김씨 뿌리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박씨들의 뿌리가 우리는 뭐 김씨들도 그렇죠 보면요, 우리는 아래서 태어난 줄 압니다 이렇게 이제 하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밀성 박씨 종친회에 가서 이 강의를 하니까 할아버지들이 참 좋아하시더라고요. 왜? 이제 뿌리를 찾았다. 그동안 우리 할아버지 박혁거세는 아래에서 태어난 사람인 줄 알았는데 그것이 아니라 이렇게 명백하게 역사적 뿌리가 있구나 해가지고 그런 이제 제가 이제 감사의 말씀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역사에 대해서 언급해 줘, 이렇게 주었다고. 그래서 어, 그런 내용, 깊은 내용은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기가 어렵고 보면요, 기본적인 맥락을 전해드리고 또한 이렇게 초기 역사에 대해서 꼭 우리가 한번 다시 점검해야 될 역사는 여러분들께 과제로 남겨놓겠습니다. 많은 연구자들이 나오셔가지고 다음 과제를 유튜브로 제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 첫 시간은 뭐냐면 박씨 시조, 박혁거세의 신라 건국에 관련된 이제 뿌리 역사, 박혁거세는 어디서부터 나왔느냐 하는 그 내용, 과연 아래서 태어났느냐, 아버지 없이 아래서 태어났느냐 하는 그런 문제, 그리고 신라 건국사, 여러 가지 이 문제도 지금 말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정답을 찾기보다는 이런 문제가 거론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오늘 일부 강의는 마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처음에 보여드리는 것은 뭐냐면 바로 이 영상을 여러분들 한번 보십시오. 자, 다시 한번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제가 화면에 워드 치다가 포기한 것이 뭐냐면 바로 삼백십오 개의 박씨들입니다. 이것은 내용은 이, 이 내용은 뭐냐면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이것도 처음 공개하는 겁니다. 백씨, 박씨 사략이라는 거, 박씨 사략에 천구백육십육 년에 이 책을 다 이제 준비를 해가지고 천구백육십구 년에 이 책을 이렇게 내었습니다. 자, 박씨 사략에 있는 내용을 여러분들께 오늘 또 소개를 해드릴 거고 보면요. 자, 여기에 보면 뭐가 나오냐면 여러분들께 이제 보여드린다면 삼백십오 개가 어떻게 이제 박씨가 어떤 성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기에 이렇게 쭉 이야기 나옵니다. 여기에 삼백십오 개의 이제 본을 가진 박씨들에 대해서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자, 아마 더 생겼는지 모르겠습니다. 천구백육십육 년 이후로 또 다른 박씨들을 만든 분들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어, 박씨 집안에서 나름대로 이제 역사를 정리한 이 책에서는 뭐냐면 삼백십오 개 정도의 이제 박씨를 가진 본관이 있다라고 나옵니다. 거기 이제 본관 하나하나가 여기 여러분들 보시면 그런 데 있죠 보면요. 수원도 있고 청구도 있고 여러 가지 보면 지역명입니다. 청주도 있고 보면요. 고향도 있고 이래가지고 다 가평 전부 다 박씨인데 이 박씨들은 전부 다 여러분들 누구냐면 바로 박혁거세의 후손, 후손입니다. 다음 보시면 이게 전부 다 하나하나가 돼요. 장평, 평해, 뭐, 뭡니까, 평강, 사정, 금화, 전부 다 이게 여러분들 백천, 문화, 문산도 있네 보면요. 여기 다 이, 이 박씨가 전부 다 박혁거세를 본으로 하는 바로 박씨들입니다. 박씨 지금 아마 족보가 따로 다 있겠죠. 하지만 첫 출발은 누구냐? 바로 박혁거세로부터 출발합니다. 자, 이렇게 박씨 사략에 이제 기록이 되어 있는데 보면요. 이 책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자, 이제 역사적 사료를 보겠습니다. 역사적 사료를 본다면 삼국, 여러분들 삼국사기 보시면 뭐가 나옵니까? 삼국사기에 보면 나오는 기록이 신라 봉기에 대한 이야기가 쭉 나오면서, 자, 시조가 뭐다? 시조 박씨, 시조의 성은 박씨였고, 그 다음 희는 뭐냐? 혁거세다. 이래 나오죠 보면요. 그 다음에 이제 전한 시기의 사람이었고 쭉 나오, 나오죠 보면요. 전한에 대한 이야기 나오면서, 그 다음에 국호가 뭐냐? 서라벌이다. 신라가 아니죠 보면요. 처음에는 신라가 아닙니다. 서라벌인데 끝까지 신라라고 주장하는 또 인간들이 역사학계에 있습니다. 문헌을 무시하는 사람들이 많죠 보면요. 자, 여기에 보시면 이제 신라 유민이 있었다 나오죠 보면요. 박혁거세. 그게 뭐냐? 아, 저기에 보면 선시에, 이게 조선 유민이죠. 조선 유민이 있었는데, 자, 이래가 그 유민들이 뭐냐? 산과 골짜기에서 사이에 나누어서 살았다라는 기록이, 그했다라는 기록이 나옵니다. 이건 뭐냐면 여기서 조선 유민은 단군 조선을 이야기합니다. 단군 조선이 이제 무너지고 난 뒤에 바로 그 유민들이 어디로? 그 유민들이 밑으로 이제 유민들이 흩어져 살았는데, 자, 그러면서 여기에 보시면 조선 유민인데 거기에 사람들을 뭉쳐가지고 뭐냐면 육부, 육부가 나오죠 보면 육부에 이제 쉽게 말하면 리더, 책임자들을 묶어가지고 나라를 세우는데 바로 이제 신라였다. 이제 지금 우리 말하는 신라의 역사고, 원래는 뭐냐? 서라벌이죠 보면 서라벌에 대한 역사, 거서간을 썼다. 거서간이라는 거 쭉 이야기가 나오고 보면요. 그리고 알에 대한 이야기 나오면 큰 알에 태어났다.
이제 여러분들 알신화는 여러분들 베트남까지 이렇게, 이렇게 난생신화 이렇게 이런 것을 쓰는 것은 대부분 베트남 동남아시아에 많이 쓰죠. 이 난생은 뭐냐면 하늘, 하늘새에서 태어나기 때문에 뭐냐면 바로 하늘, 아주 지고한 사람을 높일 때 이야기할 때 하늘의 기운을 타고났다, 천명을 받고 태어날 때 태어났다 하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새, 그리고 뭐냐면 밝음을 상징하는 해, 이런 것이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대부분 이제 우리 역사에 보면 기록된 달걀, 달이라면 어때요? 달이라면 어떻습니까? 쉽게 말하면 알에서 태어났다면 어떻습니까? 그거는 진짜 알이 아니라 그렇게 지고한 인물이 태어날 때 표현하는 방식이죠. 보면요. 상투적 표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이런 기록이 삼국사기에 쭉 이제 기록이 나오고 있고 보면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삼국유사도 뭐가 나오느냐? 자, 삼국유사에도 보시면 이제 보시면 기편에 보면 신라시조 박혁거세가 나오는데 여러분들 여기서 흰 것만 보시기 바랍니다. 내용은 여러분들 직접 이제 원문 찾아보시고요. 자, 아래 자색 아래에서 태어났다. 자색. 자색은 여러분들 뭐죠? 자색은 천자입니다. 천자. 바로 자미궁이 할 때 자자입니다. 자미궁 할 때 자. 천자를 상징할 때 자란. 그 다음에 뭐냐면 자, 이름은 혁거세인데 뭐라 또 뭐냐? 뭐냐? 이게 뭡니까? 불그레다. 불그레 왕이다. 아마 실제 이제 이제 원래 박혁거세 이름은 혁거세보다는 뭡니까? 원래 원명이 보신다면 불그레라고, 불그레가 아마 정답일 겁니다. 하지만 지금 이제 혁거세로 대부분 써있기 때문에 그냥 혁거세로 되어 있는데 원래 원명이 불그레. 불그레는 뭐죠 보면요. 한자로는 불그레지만도 밝다, 해, 이 뜻입니다. 보면 해모수의 해자도 똑같은 거고요. 고씨들도 고자도 뭐냐 바로 밝음, 해, 높다 연결되는 고리이기 때문에 같은 그런 쉽게만 뜻을 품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냐면 불그레인데, 불그레 왕인데 말은 뭐다? 어느 뭐다? 뒤에 보시면 흰자 뭐죠? 광명이세다 나오죠 보면요. 불그레의 뜻이 뭡니까 보면 이 세상을 밝게 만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중화 사람들이, 중국 중화 사람들이 뭐냐? 박혁거세의 어머니를 뭐냐면 선모성모를 선, 뭡니까? 선도성모를 찬양했다는 이야기 나오죠 보면요. 자, 이런 기록이 쭉 나오면서 거승한에 대한 기록이고 천재에 대한 기록이 쭉 나옵니다. 천자라고 박혁거세를 천재로 이제 모셨다는 그런 기록이 이렇게 삼국유사의 기록이 나옵니다. 자, 뒤에 또 넘어가겠습니다. 이 삼국유사의 감통편에 뭐가 나오냐면 바로 박혁거세의 어머니 선, 이 어때요? 선도 성모라죠 보면요. 이분에 대한 기록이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자, 우리가 생각해야 될 부분이 뭡니다. 바로 요겁니다. 여기서 식 나오죠. 이 식자는 김부식입니다. 김부식의 식자인데 김부식이가 정화, 이거는 이제 중국의 연호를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그때 송나라에 갔는데 송나라의 사람이 누가 뭐라 했느냐? 송나라에 가서 어느 당에 들어갔는데 가보니까 그게 뭐냐? 신선의 상이, 여자 신선의 상이 설치되어 있었는데 거기에 뭐가 나오냐면 뭡니까? 보면 그 학사가 뭐라 했냐면 자, 저게 저기 있는 뭐냐?
신성의 여자 신선은 뭐다? 기국의 신이다. 당신 나라의 신선이다. 공은 그것을 왜 쉽게 말하면 뭐냐? 아냐? 요리 나오죠 보면요. 공지, 공은 그것을 압니까? 이리 나오죠 보면요. 그래서 뭐냐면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바로 저 양반은 뭐냐면 뭡니까 보면 여기에 보시면 자, 중국 제실의 여자인데 뭐다? 바다를 건너가서 진안을 만드는, 진안을 어떻습니까? 진안을 열어가지고 진안에 가, 진안에 가서 뭐죠 보면요. 바로 동해 시조가 된 사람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표현이 뭐냐면 잘못된 표현이 뭐냐면 중국 제실의 여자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뭐냐? 박혁거세의 어머니가 중국 제실의 여자다 이렇게 나옵니다. 왜 이런 표현을 썼을까요? 이거는 반은 맞고 반은 틀릴 수가 있습니다. 왜? 원래는 여기에 있는 뭐죠? 나중에 들어가 보시면 이거, 이 제실은 중국의 제실이 아니죠. 바로 뭡니까? 여러분들 뒤에 말씀드린 바로 북부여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해모수의 북부여 제실의 여인인데 거긴데 여기서는 때 나중에 그 북부여가 없어지고 나중에 중국 땅이 되면서 나중에 보면 어떻습니까? 중국 땅이 됐기 때문에 중국 제실이다. 송나라 때쯤 보면 그때는 중국 땅이었잖아요. 그죠? 북부의 땅이라든지 그 땅이 그런 식으로 이제 본다면 어떻습니까? 이제 쉽게 말하면 중국의 입장에서는 보면 자기들 다 지금의 뭐 다 중화라고 이제 보니까 이런 식으로 본다면 어떻습니까? 자, 그때 자기들 표현으로는 바로 중국 제실여다 이렇게 나옵니다. 하지만 이건 아니다. 그 아니죠 보면요. 실제 말하는 지금의 역사로 본다면 중국 제실의 여자는 아니죠 보면. 왜? 박혁, 박혁거세의 어머니가 누굽니까 보면 여기서는 뭡니까 보면 여기서는 뭐라 나오죠 보면요. 쭉 이야기 나오면서 여신에 대한 이야기하면서 원래 이름은 뭐죠 보면요. 파소인데 여기 파소인데 여기서는 어떻습니까? 다른 표현을 씁니다. 보면 이렇게 쭉 기록해놨죠 보면요. 선도산에 대한 이야기 쭉 나오면서. 근데 보시면 여러분들 잘 보셔야 될 게 이제 이런 기록이 이제 삼국유사의 감통 부분에 나오는데 요걸 가지고 이제 과연 파소, 어? 쉽게 말하면 박혁거세의 어머니 파소는 중국 사람이냐, 요걸 가지고 이제 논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거는 여러분들 여기서 오늘 정리해 보신다면 그것은 결코 아니다. 그거는 시점을 본다면 어떻습니까? 시점을 가지고 뭐 논할 수가 있는 것인데 이리 지나 보더라도 이리저리 보더라도 결국 뭐냐면 이 진안을 건너 바다를 건너서 진안을 갔다는 표현을 본다면 어떻습니까? 이런 표현을 해가지고 동해 해동, 해동의 시조가 되었다라고 되어 있는데 결국 이것은 뭐냐면 말 그대로 이때 이제 이 표현은 김부식이가 쓴 표현이라 보면 본다면 어때요? 뭐 중화 김부식의 아들 자체가 전부 다 중국에 이제 쉽게 말하면 사모, 자기 흠모하는 사람의 이름을 붙여가지고 자기 자식들 이름까지 짓지 않습니까? 그런다면 말 그대로 중화주의 중심으로 쓴 이렇게 표현이라고 이제 우리는 볼 수 있는 거죠 보면요. 하지만 이제 여러분들 뒤에 자, 자세히 보신다면 이것은 결코 아닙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왜 우리가 여기서 오늘 제가 처음 이제 강조드린 것은 왜 우리 박혁거세, 박혁거세, 박씨의 뿌리가 지금까지 알로서 이렇게 많이 조명이 돼가지고 뿌리가 드러나지 않았을까 하는 것은, 그 이유는 여러분들 이제 상고사를 공부하다 보면 삼국유사, 삼국사기에 다 나오는 무슨 역사요? 북부여입니다. 북부여. 그 단군조선 다음에 나오는 나라가 바로 해모수의 북부여인데 지금까지 우리나라 한국사에 북부여사를 정립한 사람이 없습니다. 부여사를 쉽게 말하면 완전히 섞어버렸죠. 이부여 저부여 구분하지 않고 다 섞어버렸기 때문에 완전히 엉망이 되어버린 것이 부여사죠. 역사에는 틀림없이 삼국유사, 삼국사기편, 제가 이제 여러분들 보시면 제 유튜브 보시면 자, 원전 사례로 보는 바르게 보는 해모수 고주몽 건국 역사다. 이 팔, 팔부작이 있는데 요거 보시면 여러분들 자세하게 알고 있는 거고요. 오늘은 그, 그런 이야기를 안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기본적으로 지금 이제 해모수의 북부여사가 파괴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박씨들 역사도 파괴되었다. 이렇게 왜곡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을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그러면 과연 이 북부여사에 등장하는, 북부여사에 등장하는 뭡니까 보면 부여사 속에 박씨들의 역사는 어떻게 출현하느냐, 이걸 알아야 되겠죠. 이거는 제가 언급도 해놨지만도 여러분 보시면 자, 북부여사라는 책을 읽어보면 뭐가 나옵니까 보면 삼국유사 삼국사기에서는 북부여사를 전체적으로 쓴 것이 아니라 일부분만 써놨죠. 일부분만 써놨기 때문에 등장인물도 뭡니까 보면 해부루 해부루 이런 쪽으로 나오면서 기본적인 내용 전체를 파악을 안 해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헷갈릴 수밖에 없는데 문제는 뭐냐? 절대로 해모수 아들은 고주몽이 아니라는 것은 제가 앞에 여기에 그대로 유튜브에 계속 원문을 들이대면서 강의를 해놨기 때문에 꼭 참고를 해보시고요. 자, 북부여사를 읽어보면 원래 해모수가 일대 해모수가 이제 전부 다 호칭은 단군을 썼다는 기록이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나중에 고주몽도 단군이다 표현한 이유가 바로 북부에 어떻습니까? 북부의 계보를 이은 것이 고구려이기 때문에 단군이란 칭호를 썼다 이겁니다. 보면 이리 나오는데, 자, 해모수, 모리수, 구해사, 고루, 고두막. 다섯 번째 단군이 뭐냐면 해모수부터 갔던 모리, 모수리, 구해사, 고루. 자, 이렇게 흘러갔던 북부여사가 혈통이 바뀌는 사건이 있는데 바로 뭐냐면 다섯 번째 고두막 때문이죠. 보면요. 고두막. 자, 고두막에서 혈통이 바뀌는데, 자, 고두막은 누구죠 뭡니까? 여러분들 마지막 고열가 단군의 후손으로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자, 고열가 단군이 물러나면서 그 자리를 차지했던 사람은 해모수고요. 해모수의 이 대, 삼 대, 사 대 갔을 때 다섯 번째 등장하는 인물이 누구냐? 바로 한무제를 물리치고 정권을 잡았던, 정권을 잡으면서 해모수가 만든 그 북부의 수도를 직접 달라고 했던 인물이 누구냐면 바로, 바로 고두막입니다. 고두막. 두막누라고 역사책에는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자, 고두막이 어떻습니까? 고두막의 딸이 이름이 누구냐면 바로 파소인데, 그 파소가 난 아들이 바로 박혁거세라는 겁니다. 이게 북부여사에 나오는 기록입니다. 그러면서 신라를 건국했다. 바로 스라벌, 스라벌을 이제 건국했다는 기록이 나오는데, 그 다음에 뭐냐면 고두, 고무수의 고두막이 어떻습니까? 아들이 바로 고무수인데 이 고무수의 둘째 딸이 누구하고 결혼합니까? 보면 고주몽하고 결혼하면서 뭐다? 정권을 다시 이어받아가지고 이름을 뭘로 바꿨다? 이름을 이름 뭐라요? 뭘로요? 여러분들 이름을 고구려로 바꿨다. 이게 원래 삼국 사기에 나오는 겁니다. 삼국유사도 그런 쪽으로 언급이 되어 있고, 그런데 우리나라 역사책에는 그 내용보다 밑에 다시 김부식이 언급했던 뭐냐? 연타발의 딸 소순호, 그 내용을 부각시켜가지고 역사를 영, 강의를 하고 드라마를 만들어냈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말 그대로 이 역사 나중에 보면 고주몽의 역사도 조작돼 버렸고 보면요. 조작돼 버렸고 지금 오늘 말하는 박혁거세의 어떻습니까? 뿌리 역사도 고두막의 역사가 제거되면서 역사에서 사라진 겁니다. 그래서 알로 대체돼, 알이대가 어떻습니까? 알했을 때는 박혁거세로서 많이 알려져 있죠 보면요. 자, 오늘 여러분들 박씨들 삼백십오 개의 박씨들은 반드시 알아야 될 게 뭐냐? 오늘로서 해탈이 이루어집니다. 알에서 태어난, 쉽게 말하면 알에서 태어난 어떻습니까? 해모수라는 고두막 이런 거 여러분들 이런 거 이런 차원을 넘어서 가지고 다시 여러분들이 정립할 수 있는 거.